오늘은 설교가 필요 없는 날 같습니다. 한평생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우리 박광용 장로님, 염창중앙교회에 등록했던 그 해가 알고 보면 염창중앙교회가 위기를 막 넘겼던 때였습니다. 이렇게 해도 문제, 저래도 문제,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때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제가 영흥도에서 개척을 하고 저는 영흥도에서 평생 생애를 마치겠다고 작정하고 한국성서대학교 교수로 청빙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수원의 은총교회 담임목사 겸 성서대학교 교수로 청빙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영흥도에서 마치겠다 하고 다 거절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한 달 만에 저는 오갈 곳 없이 섬을 떠나는 경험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에 제가 얼마나 미련했는가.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염창중앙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위기가 왔을 때 마침 미국의 우리 박정혜 권사님, 염창중앙교회를 함께 개척했던 그 권사님들이 섬겼던 교회에 저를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 옛날에 한번 경험을 했으니 이제 떠나라고 하는가 보다. 그리고 저녁에 제가 그 당시 교회에서 가장 충성하고 또 열심히 했던 유철준, 그때는 장로님 아니었죠. 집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내가 떠나는 건 좋은데 떠난 다음에 교회가 쫓아냈다고 하지 않고 나는 쫓겨났다고 하지 않고 은혜롭게 나가고 이취임식을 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내가 당신을 찾아왔다. 그랬더니 우리 유 집사님 하신 말씀, 우리는 목사님을 사랑합니다. 전교인은 목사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떠나면 저희가 떠나야지 어떻게 목사님 떠났습니까? 결국 그때 무리를 지었던 몇 분들이 그 다음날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떠날 수가 없죠. 그래서 주저앉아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목회를 하고 있던 어느 날 우리 박강영 장로님 부부가 등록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성도를 만났는데 나는 염창중앙교회를 떠나고 싶었는데 박강영 장로님 가정에 있어서 못 떠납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게 들려주어서 아, 진짜 원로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마음이 갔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된 말씀 여러분들이 성경 읽고 은혜를 입으십시오. 다만 이 시간 이런 교회, 어떤 교회? 내가 마칠 때 존경받으면서 한평생 충성했다가 추대받는 성도가 많은 교회. 할렐루야. 그런 교회가 되면 우리 교회는 46주년, 아니 주님 오실 때까지 절대로 부흥하는 역사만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존경받는 여러분들, 존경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에 사명을 가지고 있게 했기 때문에 섬기지만 그 가운데서도 더더욱 하나님의 사랑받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장로님들 보면서 도무지 시험 들 이유가 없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짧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나 전하고 싶습니다. 옆 사람과 한번 그렇게 인사를 드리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인정해 둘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물질로, 시간으로 인내하면서 자기 자리를 지켜준, 자기 몫을 감당한, 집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고 처가살이를 하기도 하고 첫 번 받은 주택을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고 월급을 하나님께 내어놓기도 하고, 이런 성도들이 우리 염창중앙교회에 있었기에 오늘 있는 겁니다. 바로 그 사람들이 옆에 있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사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있었기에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 교회를 더 사랑합니다. 시작. 당신이 계셨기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더 사랑하십니다. 아멘.
절대적으로 헌신자를 인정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살고 있는 사명자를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인정만 하는 게 아니라 존경하십시오. 존경만 하는 게 아니라 섬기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가대 이렇게 하면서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만 특별히 우리 박병호 집사님이 보였습니다. 주일 성수도 제대로 못했던 사람이 집사가 되고 오늘 성가대에 딱 서 있으니까 가슴이 막 뿌듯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박 집사님 장가 잘 갔다. 왜? 좋은 아내, 믿음의 아내를 만나가지고 오늘까지 지켜왔잖아요. 그리고 성가대까지 하잖아요. 바로 이렇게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오늘 우리 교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옆 사람 한번 다시 한번 쳐다보세요. 보니까 하나님의 딸이시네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네요. 시작. 보니까 하나님의 딸이시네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네요. 바로 나일강가에 세워졌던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위하여, 모세를 살리기 위하여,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그때 거기 세웠거든요. 바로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 교회가 세워졌고, 세워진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어떤 이는 목사로, 어떤 이는 장로로, 어떤 이는 이렇게 은사를 가지고 영광 돌리는 그런 일꾼으로 이 시간 함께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정말 주님 오시는 날까지 초대교회처럼 사랑이 충만하고 니 것 내 것 하지 않고 하나님 것으로 알고 서로 소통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날마다 믿는 자가 더해지면, 우리 염창중앙교회 되어지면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이 나일강가에 세워진 교회는 세워졌을 때 그 때는 어느 때였느냐 그 말입니다. 예, 하나님을 알지 못한 무지몽매한 애굽의 바로 왕이 통치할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환난 중에서도 성장하고 잘되고 번성하고, 그러면 멍청하지 않으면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저렇게 이민 생활을 하는데, 포로 생활을 하는데, 노동자로 고역을 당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저들이 저렇게 번성해? 그런데 저들이 잘 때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그 이상한 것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남자가 나거든 죽여라. 살리는 지도자가 아니라 죽이는 지도자, 잘 뜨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한 수 배우는 그런 겸손한 지도자가 아니라 오히려 원수로 생각하는 이런 지도자가 통치할 그때에 우리 하나님은 모세를 위하여 나일강가에 교회를 세우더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악하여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창세기 6장에 하나님 노아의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노아 방주교회를 세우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모세를 살리고 모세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기 위하여 교회를 세워 가시더라, 그 말. 염창중앙교회 역시도 그때는 참 어려웠을 때입니다. 염창동이요, 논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장화를 신고 다녔던 곳입니다. 저 육교 옆에 땅 한 평이 그 당시 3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땅이 얼마라고요? 얼마 전에 누구 물어보니까 우리 교육관 자리가 3천만 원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과거는 어려웠던 것입니다. 배가 고팠던 것입니다. 신문을 들고 다니는 고학생들이 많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시키고 그들을 축복하셔서 일꾼으로 삼으시려고 고학생들을 불러주셔서 청년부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역사가 있는 것처럼 정말 염창중앙교회 오기 전에는 별로 그런데 온 다음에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 높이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주변도 살펴보십시오. 뭐 인정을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황승길 장로님, 염창중앙교회 오실 때 어떻게 했어요? 집 한 칸 없던 분이에요. 예. 근데 지금은 얼마나 모두가 부러워할 만큼 가졌습니까? 염창중앙교회 와가지고 망해서 나간 사람은 저는 본 일이 없습니다. 망해서 온 사람이 부자 된 것은 봤습니다. 무엇을 위하여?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기로 한 염창중앙교회 주민들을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군 선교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여러분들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원로되는 박 장로님을 중심으로 이미 원로된 우리 장로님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현장에 있을 때, 시무장로로 있을 때에 그때는 건강했던 안 했던 그냥 무척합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건강하지 못하면, 가정에 어려움이 오면, 어떤 시험이 있으면 그때 진짜 나약해집니다. 진짜 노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장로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짐덩어리가 되는 장로가 됩니다. 그래서 원로들에게 부탁하고 여러 성도님들, 여러분들 금방 옵니다. 성경을 한 절 찾아볼까요? 창세기 39장을 보시죠. 창세기 39장 5절 합독하시죠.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지키는데 어떻게 지켜요? 이방 사람까지 지킵니다. 그 시대까지 지킵니다. 그 나라까지 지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합니다. 실족해 해도 화가 있고 실족 당해도 화가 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건강한 교회, 건강한 가정, 건강한 신앙생활은 어떠해야 가능하냐? 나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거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육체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정이 평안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않는 땅의 축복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시험의 물결이 와도 누군가가 나에게 시험을 주고 나를 무시한 것 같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사람은 시험될 이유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 원로들이 모이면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씩 웃어라. 예, 너는 알지 못하지. 건강하면 가능합니다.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했죠. 예, 우리 이렇게 윤선희 권사님처럼 예쁜 사람한테 밉다고 해도 시험 안 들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진짜 미운데 밉다고 그러면 시험 든다니까요. 이해가 되시나요? 건강한 사람은 시험이 안 와요. 이겨낼 수가 있어요. 당당한 사람 시험 이겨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어떻게 해요? 건강해야 됩니다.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염창중앙교회를 시작하시고 첫 번째 할아버지 한 분이 업혀왔다가 걸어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7가지 암병에 걸렸던 상훈이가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런 이적과 기적을 경험했기 때문에 교회는 일은 있었지만 성장했습니다. 기도 제목은 있었지만 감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있게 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약해지면 안 됩니다. 잘못 살면 안 됩니다. 정말 요셉을 위하여 하나님이 보디발의 가정과 애굽을 축복한 것처럼 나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 시대를 축복해야 되고 우리 염창동이 잘 돼야 되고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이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은퇴하고 나서 가장 많이 하는 기도는 바로 시편 122편 6절입니다. 합독하실까요? 시편 122편 6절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또 염창중앙교회를 향하여 달려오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 강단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왜 그래요? 내가 오늘 이 교회에 왔는데 교회가 평안하지 않으면 무슨 은혜를 끼치겠어요? 무슨 잔치가 되겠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악한 자를 이기는 방법이 제가 늘 말했죠. 제가 쓴 책에도 나오고, 악한 자를 이기는 방법은 더 악해질 수 있으면 가능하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떠래요? 더 악해질 수가 없어요. 절대로 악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어요? 지는 것이 이기는데 어떻게 지는 거냐? 축복에서 져라. 축복 기도를 하라. 그가 잘 뛰면 어떻게 해요? 친구가 되는 거고, 잘못 뛰면 뭐예요? 하나님은 내 기도가 떨어진 게 아니라 그 복이 내게 오기 때문에 손해볼 일이 없다. 결국 이기는 자가 된다. 오늘 우리 염창중앙교회가 정말 여기까지 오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왔습니다. 철저하게 여러분들은 인정하십시오. 존경하십시오. 섬기십시오. 그리고 복을 받아서 어떤 시험도 이겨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만날 때마다 장로님 때문에, 집사님 때문에, 권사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부흥돼요. 집사님을 만나면 행복해져요. 이런 정말 가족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일강가에 누구를 통해서 교회를 세웠느냐? 환난 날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산파들, 바로 십보라와 부아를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쓰셨나요? 바로 모세의 믿음 좋은, 전통적으로 믿음 생활을 잘하던 아버지 어머니가 도구가 됐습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에 보면 모세의 아버지도 레위 사람입니다. 모세의 어머니도 레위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레위의 족보를 올라가면 어디까지 가나요? 야곱까지 만납니다. 야곱이 누구인가요? 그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이스라엘로 바꿔집니다. 그 다음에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그의 후손들이 잘 뜨는데 그 잘 뜨는 후손들 가운데서 특별히 레위 지파, 기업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 책임져 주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지파니까. 그런데 바로 모세의 엄마 아빠는 그런 레위 전통적인 신앙을 가진 아빠요 엄마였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염창중앙교회 건강을 위해서는 오늘 우리 엄마 아빠들이 모두가 바로 모세의 엄마 아빠처럼 레위 사람, 바로 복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만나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교회를 교회로 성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가 응답돼서 이스라엘이 된 야곱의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어야 될 내 아들을 하나님이 살리시고 내 아들을 양엄마를 만나게 하시고 내 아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당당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봤던 그 엄마처럼 오늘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바로 복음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가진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십브라도 부아도 똑같은 것 하나 있습니다. 왕의 명령을 어기면 죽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목숨을 걸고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지켜내게 했습니다. 죽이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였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모세의 엄마 아빠 역시도 그들이 어떻게 해요? 태어날 때 믿음의 눈이 열렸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린 그 엄마 아빠의 눈에 이 아기가 어떻게 보여요? 아름답더라, 준수했다. 다시 말하면 겉을 보면서 평가한 게 아니라 이 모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본 겁니다. 그것이 바로 준수, 히브리 말로 보면 바로 아름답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고 있는 거죠.
이제 오늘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지 겉을 보고 판단하는 것은 세상 사람입니다. 가진 것을 보고 판단하는 것도 세상 사람입니다. 지금 그 환경 자체를 보고 판단하는 것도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금 현장을 보는 게 아닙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 어떤 계획이 있어 나를 만나게 하셨는가, 여기까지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누구든지 오는 것이죠. 가는 자도 오고 실패한 자도 오고 다 옵니다. 그렇다고 하면 먼저 된 나와 여러분들이 그들을 만날 때 어떻게 봐야 돼요? 하나님이 이를 우리 교회에 보내셨으니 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가지실까? 어떻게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어떤 영광을 받으시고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염창중앙교회 어떻게 부흥시켜 나가실까? 거기까지 기대가 돼야 돼요. 그래야 지금 현재 나약한 게 보이는 게 아니라 미래가 보여서 존경하게 되고, 미래가 보여서 섬기게 되고, 미래가 되어서 실족시키지 않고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나일강가에 세워진 이 교회는 모세를 구원받게 하였고 모세를 일꾼되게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자기를 키우면서 어머니는 월급도 받게 하나님 만들어 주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 역사를 통해서 한 사람 모세를 통하여 나일강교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시험을 만나게 되죠. 오늘 출애굽기 2장 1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2장 11절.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결국 어떻게 됐어요? 살인자가 돼요. 동족을 사랑하는 거 맞아요. 화가 나는 것도 맞아요. 그러나 맞지만 방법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아니했을 때, 내 감정이 내 방법이 앞서갔을 때에 결국 살인자가 되더라 그 말. 살리는 자가 아니라 죽이는 자가 되더라 그 말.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온 성도들이 이 말씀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10년 했느냐 20년 했느냐 목사냐 장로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고 있느냐, 말씀에 순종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려놓고 지금 일하고 있느냐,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일한다고 하는데 실족시킵니다. 뭘 한다고 하는데 넘어지게 합니다. 열심히 있는 것 같은데 누군가를 떠나게 합니다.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하나님 어떻게 하시나요? 그를 이끌어내서 어떻게 해요? 풀무불, 가시 밭에 불이 붙는 그 놀라운 환경을 보게 하죠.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다. 네 발에 뭘 벗어라? 예, 신을 벗겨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이끌고 가나요? 시내산을 이끌고 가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게 십계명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줍니다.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해 내야 된다. 이때 모세는 자기 연약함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입이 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이 맡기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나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지 못하는 믿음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책망합니다. 모세야, 네 입이 둔해? 말 잘하는데 형이 있잖아. 바로 그겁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나의 연약함으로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준비된 십브라가 있든지 부하가 있든지 형님이 있든지 누나가 있든지, 더 나아가 여러분들은 성경에 있다 보니까 모세를 위해서 누가 준비되었던가요? 여호수아가 준비되잖아요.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말씀을 들고 그리고 들었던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보여주는가를 경험하면서 그는 순종하죠. 어디까지 가나요? 약속된 땅 가나안 땅까지 이제 가야 되는 거죠. 가는 여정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그때 모세에게 놀라운 은혜가 하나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장로님들을 모시고 같이 올라가라. 그리고 서라. 그때 모세는 가만히 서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여기까지다. 하나님이 일하실 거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 면전에 서죠. 멈추지요. 그리고 모세가 명령 따라 지팡이를 들었을 때 홍해에 뭐가 생기던가요? 길이 열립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형통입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이게 방향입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이것이 목적을 이루는 시작입니다. 염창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또 특별히 송 목사님, 힘들 때 장로님들과 동행하세요.
그리고 권사님들을 소집해서 기도를 명령하세요. 그리고 안수집사님과 성도들을 명령해서 같이 함께 목적을 이루는데 현장에 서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건가를 같이 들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목사님 모여 받은 그 사명, 목사의 사명, 지팡이를 드는 겁니다. 그때 목사님과 더불어 오늘 염창중앙교회에 이 홍해의 길이 생기는 것처럼 열리는 역사의 길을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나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보여지는 것이죠. 바로 그것입니다. 46주년을 맞이하는 나와 여러분들 앞에 이제는 가나안 땅의 역사를 바라보듯이 홍해가 열려지듯이 여러분들 앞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는 모세의 아빠 같고 어떤 이는 모세의 엄마 같고 우리 자식들은 모세 같고, 그래서 우리는 아론과 이 미리암과 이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서 결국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도구가 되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게 인도되었던 것처럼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언젠가 주님 오실 것인데 그때 약속의 땅 천국이 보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